아! 안녕하세요, 모험내입니다 오늘은 미친 마지스터 3대장중 최약체 고등 심판관 오리반드 이야기를 해봅시다. 죄수 수송선이 크라켄의 공격을 받아 침몰한 직후, 오리반드는 편지로 처음 등장합니다. Honorable Dallas, we lost a ship sailing s o r c e r e r prisoners to Fort Joy. We soon some escaped and broke their collars. There. 우리 반드가 자기 마지스터 상관인 달리스에게 보낸 편지인데요. 달리스는 3대장 중 최강자라 할수 있습니다. 달리스 얘기는 나중에 다뤄봅시다. 감옥 섬인 기쁨의 요새에 도착하고 보면 이곳이 그냥 근원 술사를 가둬놓는 곳만은 아닌 것 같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일단 이 장면에서는 마지스터의 주교 알렉산더 옆에 키가 크고 가면 쓴 존재가 둘 보이는데요, 사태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던 쫄병 마지스터 하나가 그 존재의 이름이 가이스트라고 알려주면서 지금 고위 사제가 무척 바쁘며 곧 우리도 부를 거라고 합니다. did you see him you did right those claws wonder what's behind the masks too can't be pretty the geists dummy the amaranth alexander had two in tow just a moment ago ugh oh, thought you lot'd be interested in a thing like that ah no reason settle in eh the magistrate will come and find you when they're ready for you could be a while though 그 옆에 있는 쫄병 마지스터는 니들 같은 근원술사를 치유하는 방법을 높은 사람들이 연구 중이라고 말합니다. 이곳 기쁨의 요새가 근원술사를 가둬놓는 곳이자 소위 치유하는 곳임을 알게 됩니다. 다 <laughs> And once you're cured, your life will start again. 바닷가 꽃게는 이곳에서 뭔가 끔찍한 실험이 벌어지고 있다는 암시를 합니다. 지나가는 꽃게마저 단서와 이야기를 들려주니 참 대단한 게임이죠. 기쁨의 요새에서 탈출할 방법이 있는지 묻는다. 이것도 뭔가를 알려준다. 이게 걔네들이 치유에 대해서 뭔가... 혹시 요새 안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니? 아, 마지스터가 줄을 당기면, 그런 술사들은 꼭두각 시처럼 춤을 추지. 이것도 아주, 그, 절묘하게 뭔가를 하나 암시하고 있네. 게임을 진행하다 우리는 기쁨의 요새, 어느 건물 안까지 침투하는데요. 그곳에서 희한한 생명체를 발견합니다. 분명 살아 있긴 한데 영혼이 없는 듯한 생명체를요. 침묵의 속에서 like 이게 만약 누군가의 역겨운 농담이라면 끝까지 보고 있을 생각은 없어. 이 참혹한 생명체의 동료들도 경악합니다 정말로 영혼이 빠져나가 살아있는 인형처럼 돼버린 겁니다 고등심판관 오리반드가 읽던 책을 입수할 수 있는데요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근원의 죄란 타고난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납니다. 이런 것은 용납될 수 없다. 오리반대 집무실도 몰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집무실에서 우리는 오리반드가 달리스에게 보낸 또 다른 편지를 발견합니다. 아가씨, 그대께서 알려준 기술은 가장 효력이 있었소. 참으로 놀랍구려. 아주 오래전 근원왕이 이런 기술을 갖고 있었으면서도 숨겨왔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오나. 기술적 문제에 관해서는 수도승들은 명령을 따르지만 너무나 생기없고 멍한 모습이요. 이들은 응답하지만 적극적으로 응대하지 않소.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혹시라도 이들이 직접 적극적으로 순응하도록 만들 수는 없겠소. 내 마음은 온갖 가능성으로 가득하구려. 자유 의지를 지닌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복종하고 이를 우리 교단이 끈다면 그렇게 된다면 드디어 신성자께서 꿈꾸셨던 진정한 군대를 가질 수 있을 것이오. 것이고 그분의 영혼 또한 평안토록 쉬게 될 것이오. 언제나 당신의 명령을 받드는 자 오리반드스 지금껏 우리는 오리반드가 마지스터 를 상대로 무슨 짓을 하고 있던 건지 충분히 추측해볼 수 있는 단서를 모았습니다. 이젠 눈으로 직접 확인해볼 때 입니다. 아, Who let you out yourself? Come along. You'll be tried when you're called. All right. That's enough. You're coming with me. Let's not be hasty, Magister. This ought to be an education for all of us. Tell me, Sorcerer. What did you hope to gain by interrupting these proceedings? Brother, do not answer. You must run. Run! 재판은 사람들에게 공개된 상태에서 열려야 한다. 이때 연극을 재판이라고 인정해줄 법전은 존재하지 않는다. 달리스가 마지스터를 살해하는 것은 보았어. 그것이 치료니? 사람을 죽이는 게? 마지스터는 사수야. 우리의 치료는 is less bloody and rather more interesting. Would you like to see a demonstration? It was commonplace in the days of Brachus Rex, but the technology has lain dormant since then. We have Dallas to thank for her revival of the tool that will save us all. Hmm. How to explain it? You see, with this wand I can leech the source from within you. You'll no longer attract Voidwoken. Rivalon need no longer fear you. All this talk. Why don't I just show you? Madam, please do hold still. No! Animal, beast, slug, please, no! 깨다듬는 파도가 당신의 머리를 스친다. 지금까지 요새에서 맞닥뜨렸던 괴물들은 치유된 그런 술사들이었음을 본뒤 당신과 같은 사람이었음을 깨닫는다. 당신은 효모감을 담아고 이 심판관을 바라본다. I 아, imagine it's quite hard for you to fathom. I don't suppose I d look forward to this fate myself, but you must understand, if your kind are left well enough alone, the void woken will destroy us, all of us. This elf has sacrificed her source. Some might say the spark of life within her. But she has done so in the name of us all. She is a hero. <웃음> <웃음> I would have loved for you to have seen our point, my friend. It would have made your transformation all the more rewarding for both of us. 그리고 전투가 시작됩니다 나쁜 놈에게 참교육을 시켜 줄 때죠 오늘의 영상은 전투 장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리지널 신이야기의 모험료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일단 뒤로 나와. 어 방패 던지기. 아, 어른 가보까지. 불사조강아. 병력. 가속까지 먼저 이쪽을 얼음으로 만들어야 돼이 앞을 얼음으로 만들어 놓자 어우 그냥 스르륵스르륵스르륵 왔네 스르륵 스르륵 가속까지 썼고 일단 여기에는 기름을 뿌리고 그 다음에 위이좀잘된것 같죠? 네. <laughs> 너무 많아 보인다. 한꺼번에 상대면 필펜데아 방패 보이는구나. 아 되게 잘 스륵스륵 잘 오네. 그 다음에 소용돌이 아우 너무 잘 보이는 위치에 있었구나. 가복 관통 수류탄. 기름을 한번 다시. 아, 근데 화신이 죽는구나, 그러면 용해볼까? 화석강타에 우리 화신이 죽을 것 같은데. 아직. 아직 죽이기에는 지금 화신이 그때까지 버틸 수 있으려나? 연소에. 일단 기다려. 턴 종료. 아, 재생을? 요새 여기서 수면 마취지, 수면 마취 바로 재워. 그 다음에 좋아, 수면으로 얘를 한턴 넘겨버렸어. 바로 이때, 이때 맹독 같아요. 우리 화신 아직 한번 써먹어야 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맹독 아, 독에 걸릴 것 같은데 됐어. 중독했다. 그리고 기다려. 탄 종류. 오, 너 전략 주부테를 갖고 있었냐? 근데 얘는 그렇게 세진 않아. 다시 킬나 원소 투 테리. 그 다음에 천 번개. 저증. 풍요란 일교. 아싸. 한턴 낭비 시켰어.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그러면 이제 붉은왕자 차례야 여기서 또아이 화신 차례가 왜 이렇게 안 오냐 여기서 기름 지금 던지면 좋긴 한데 화신이 화신이 한번더 써야 되는데 화신 그냥 평타로 때려 그러면 평타가 13 정도 나오네 점화 점화하면 얘는 불에는 면역이잖아 일단 점화까지 로세아테, 일단 양반아테 정격 방출. 할려고 했는게 막혀있네. 얘 차례가 왔을 때 바로 중독과 연소가 이게 어떻게 되더라? 얘 턴이 끝나면 적용되나? 턴이 돌아올 때 적용되나? 바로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중독과 연소로 때려. 감전. 그 다음에 어른가옷 기절. <laughs> 화신, 막타 쳐라. 이때를 기다렸다. 갈아줘 그만. 아. 우와. 거울 아까 중간에, 좀 애매한 그한 턴이 아니었으면, 적어도 롤셋쯤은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